안녕하세요. 서울수면의원의 홍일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골이 무호흡증의 치료 방법 중 수술적 치료의 치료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다른 치료 방법에 비해서 매우 적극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수술적 치료가 성공하게 되면 코골이 무호흡증에 대한 근본 치료를 이룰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검색을 하고 나면 수술적 치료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이는 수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수술 대상의 선정이 잘못되었거나 수술 방법이 부적절한 경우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대상의 선정은 중등도 이하의 호흡장애를 보이며 자세 의존성이 있고 해부학적으로 막힌 부위가 확실한 경우에 선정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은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데 있어 수술적인 방법이 성공하기 위해 지켜야 할 원칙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술 치료의 원칙으로는 첫 번째, 좁은 부위는 다 넓힌다. 두 번째로는 단계적으로 수술을 한다. 세 번째 원칙은 골격계 수술은 기도 재건을 목표로 한다입니다. 먼저 기도의 좁은 부위는 모두 넓힌다는 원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호흡장애는 코, 목젖, 편도 및 혀뿌리 등 다양한 부위가 좁아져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계획을 세울 때 좁아진 여러 부위를 모두 넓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중 일부만 넓혀 놓으면 나머지 좁은 부위에서 공기의 흐름이 지장을 받아 코골이 무호흡증이 다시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의 좁은 부위는 모두 넓혀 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단계적으로 수술을 한다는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의 폐쇄 부위를 수술할 경우 기도 전체를 한꺼번에 수술하기에는 여러 위험 요소나 고려할 부분이 많아 코나 기도 내 연조직에 대한 수술을 먼저 하고 삼 개월이 지난 후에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 수술의 성공 여부를 판단한 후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시 골격계에 대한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마지막 원칙으로 골격계 수술을 시행할 때는 기도 재건을 목표로 해서 근본적인 치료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증상의 호전보다는 근본 치료를 목표로 시행합니다. 코 뒤부터 성대 입구까지 기도 전체가 넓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이 원칙을 잘 지키면서 적절한 수술 방법을 선택한다면 수술적 치료는 근본적인 치료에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치료 방법입니다. 당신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